피부가 쫀쫀해져요. 그러니까 노화를 막아주는 느낌? 이게 리코타치즈를 얼마 전에 하고서 남은 그 유청 가지고 세수를, 세안을 맨 마지막에 했더니 음, 너무 좋길래 그 비슷하게 만들어 봤어요. 꿀 한 스푼, 꿀 한 스, 꿀 한 스푼, 우유 한 스푼, 레몬즙 한 스푼, 감자 전분은 그냥 넣었어요. 감자 전분이 나쁠 건 없잖아요. 그래서 그랬더니, 그리고 이제 이게 요리할 때 쓰는 면보인데 매일 삶으니까 깨끗하니까 이걸로 팍 뒤집어 썼죠. 냄새가 무슨 냄새냐면요, 애기 모유 냄새? 애기 냄새. 애기 냄새. 진짜 딱 애기 모유 냄새예요. 이거 한번 좀 돈 안 들이고, 돈 안 들이고 피부에, 피부팩 살 돈도 아깝다. 그럼 이렇게 좀 해보시면 우유하고 레몬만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거기에 꿀이랑 들어가니까 더 좋겠죠. 그리고 한 오 분? 오 분? 이렇게 딱 놓고 욕조에 누워서 이렇게 하면, 지금 씻고 나와서 머리가 아직 이렇게 끝에 덜 말랐죠. 근데 마음이 급해서 그냥 소개해봤습니다. 별거 아닌 영상 같아도 이런 거 꾸준히 하면 어, 샤워크림 일, 샤워크림 없으면 생크림도 되고 요거트도 되고, 거기에 레몬 큰 스푼으로 세 스푼 넣어가지고 우유가 살짝 데워지면 팔팔 끓이면 절대 안 되고 미지근하게 중약불로 해가지고서 할 때 소금 조금만 넣고요.
우유 사,
얘를 했잖아요. 소금 너무 조금 넣어서 밍밍한 맛도 있는데 향이 되게 좋거든요. 근데 이게 맛있다는 게 아니라요. 얘는 낯선 맛인데 그 남은 물을 싸갖고 왔어요. 요만큼. 그래갖고 세안을 그걸로 했어요. 헹궈줄 때. 이, 얘 걸른 물로. 그러니까 음, 우유하고 이 치즈 만들 때 좀 그, 그, 그거잖아요. 내가 말을, 뭐, 말을 왜 못해. 그걸로 했는데 제가 아무것도 안 발라도 막 쫀득하다 그럴까? 이게 되게 좋네요. 이거, 이거 되게 간단하니까 해 드셔 보시면서 피부에는 찌, 찌끄레기, 그리고 또, 아, 일부분은 저거였어요. 고등어 두 덩어리를 남겨놨는데 냄새 때문에 먹기 싫었거든요. 근데 고등어 걔를 해동할 때 해동 그, 그 물에 담가놓고 해동을 했는데 냄새 하나도 안 나요, 집에. 진짜 좋죠. 좋은 아이, 아이디어. 그래서 생각나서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